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대한 주요 이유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째, 기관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자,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 신청이 쇄도하면서 투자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어요. 특히 이 그레이스케일이 어, 승인을 받았죠. 무슨 승인? 에스이씨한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바꾸라는 그 요청을 승인받았습니다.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어요, 이 소식이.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 육천억 달러의 투자가 지금 더 들어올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있고요. 아시다시피 금도 여러분 ETF 승인 후에 삼백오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자, 이런 사례를 생각하면 비트코인에도 아주 큰 기대감이 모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둘째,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예상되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이미 시장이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보면 반감기 전후로 수익률이 아주 좋았던 게 나타났거든요. 특히 이천이십 년 반감기 때, 이때 반감기 전인 사에서 육 개월 동안 수익률이 더 좋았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죠. 자, 마지막으로 거래소의 이 비트코인 보유량의 지속적인 감소인데요. 매도를 위한 비트코인 공급이 좀 줄어드는 추세고 또 이걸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렇게 긍정적인 요소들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점들도 참고해서 한번 투자 전략 세우시면 참 좋겠죠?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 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바이낸스가 유로 거래를 위한 새로운 파트너를 찾았다고 합니다. 네, 기존 파트너였던 이 페이세이프가 이 서비스를 중단한 뒤로 유럽에서 바이낸스 이용하는 분들이 유로 인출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었죠. 네, 이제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소식은 유럽 사용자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이겠네요. 새로운 파트너를 통해서 이 단일 유로 결제 지역 결제 이 네트워크로 유로 입-, 입출금이 가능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유알 현물 거래도 활성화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누구랑 파트너십을 맺었는지는 아직 공개를 안 했어요. 자, 이 부분 좀 더 주목하면서 소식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바이낸스는 지금 여러 문제, 규제 문제, 또 소송 이런 걸로 지금 약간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로 인해서 몇몇 임원들이 회사를 떠났다는 말씀 드렸던 것도 기억하시죠? 심지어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바이낸스의 자회사인 이 비피니티 유에이비의 씨이오, 이 사람도 사임했다고 하니까 바이낸스 관련 소식은 좀 계속 주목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요 소식 네, 간단히 전해드렸고요. 항상 코인 관련 소식에는요, 여러분 신중함을 잊지 마시고요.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어, 여기 번호로 종목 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